자, 오늘은 지금 이단이 우리가 아는 이단도 있지만 모르는 이단도 우리나라에 내가 예수님이야 이런 이단들이 너무나 많대요. 수백 개가 되는데 거기서 대표적인 게 통일교가 이번에 제가 알아보니까 어마어마하더만 교세가 일본, 미국 그리고 전 세계에도 나가 있는데 그 재산도 수십조가 되고요. 그리고 기업들이 있으니까 기업을 자꾸 세워가지고 돈을 버니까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일까요? 아닌 것 같아요. 자, 마귀도 물질을 줍니다. 마귀도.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미혹의 영에 당하는 게 뭐냐면 성령의 능력과 진짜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그 누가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지금 사역을 시작하는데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셨는데 얼마나 강한 성령을 부어주셨는지 그 다음부터는 뭐가 시험을 했냐니까 마귀가 시험을 했어요. 네, 성령 받고 나서 사십 일 금식을 했습니다. 사십 일 금식을 하는데 마귀가 와서 계속 시험을 합니다. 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가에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여러분 금식할 때 어때요? 진짜 먹고 싶은 게 많습니다. 여러분 금식을 안 해본 사람 모르죠. 금식하면 하, 금식 삼 일 금식할 때, 야, 금식 이, 이 두 끼 한다. 그럼 이제 아홉 끼니까 일곱 끼만 지나봐라. 이제 하, 지금 먹고 싶은 거 머릿속에서 맹맹맹 돌아가. 먹고 싶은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내가 금식 끝나면 이제 첫 번에 또 뭘 해먹을 거야. 두 번째는 뭘 해먹을 거야. 진짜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먹고 싶은 것들이 금식 딱 끝나서 흰죽 한 그릇 먹고 나면 머리에서 싹 사라져. 여러분 배고플 때는요 정말 정말 먹고 싶은 것들이 얼마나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금식하는데 마귀가 와서 시험하는 거예요. 야, 너 할 수 있어. 이 돌 가지고 떡덩이 해갖고 너 먹어. 이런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말씀으로 물리쳤는데 계속해서 시험을 하는데 세 번까지 시험을 하죠. 자, 따라서 합니다. 성령 받고 나면 마귀가 우리를 시험합니다. 반드시 마귀 시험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시험했는데 우리라고 우리가 뭐라고 시험 안 하겠어요? 넘어뜨려야 돼. 성령 소멸케 하고 넘어뜨려야 돼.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종자는 거 못 봐.
그래서 이제 시험을 계속하는데요. 사 장 십삼 절, 십삼 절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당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이 마귀가 시험을 지금 예수님 금식하는 동안에 계속 쓰러뜨리려고 시험했는데 얼마 동안만 떠난대. 아, 이제 마귀가 떠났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얼마 동안만 떠난다는 건 예수님한테도 평생 마귀가 사탄의 역사를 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사탄의 역사를 합니다. 마귀가 그냥 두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가 부족해 보세요. 명절 때가 돼보세요. 안 그런 사람은 그렇겠지만 기도가 부족하면 뭐 우리 교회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이 그래요. 막 죽은 조상들이 막 계속 나타난대. 꿈에 나타나고 너무너무 악몽을 많이 준다는 거야. 특별히 명절 때 기도가 부족하니까. 그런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 사탄이 우리를 밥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깨어서 기도하라. 마귀가 너희들 문사자같이 찾아다니고 있어. 베드로 사도가 그랬죠? 근데 얼마 동안 떠나 있다. 이래, 이거는 예수님이요 십자가 지로 가실 때까지 마귀는 시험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사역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기도해야 되는가. 어? 예, 크게 쓸 사람은 큰 마귀가 붙어. 아멘.
아,
하나님이 큰, 큰 그릇으로 쓸 사람은 큰 대단한 뭡니까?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대단한 마귀가 주위에 있습니다. 예, 쓰러뜨려요. 죽이려고, 딱 죽이려고. 딱 죽이려고 드는 그런 것들을 난 너무 많이 경험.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에, 마귀의 시험을 마치고 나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어디를 가십니까? 회당에 가셨어요. 말하자면 교회 같은 곳이에요. 회당에 가셔가지고 거기서 설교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설교. 예수님의 설교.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요. 시작.
예수께서 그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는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 그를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예. 예수님이 딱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딱 읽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오면 항상 예배 드릴 때 성경을 갖고 말씀을 우리가 듣잖아요.
이 말씀을 듣고 성경도 많이 봐야 되는데 예수님도 성경을 딱 펴시면서 어디에 말씀을 딱 찾으시냐면 이사야의 말씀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이사야 육십일 장이 그 사역이 우리 사역가 우리 교회 사역이에요. 자, 이사야 말씀을 딱 찾으시면서 이 지금 이사야 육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십팔 절 다 같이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자, 최고로 먼저 성령, 주의 성령이 내게 임했다. 성령 받고 난 다음부터 뭘 시작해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성 주의 성령이 내게 임했다. 근데 그거는 뭐냐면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아멘. 자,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 복음 안 전하면 하나님한테 인정받지 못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 복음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믿겠노? 그랬잖아요, 로마서에. 그래서 우리는 계속 전도해야 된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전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여러분, 오늘날에 이런 교회가 진짜 건강한 교회예요. 진짜 예수님이 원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근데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는 이런 교회였어요. 그, 그 교회가 어느 교회예요? 성경에서 무슨 교회죠? 사도행전에? 초대교회잖아요. 초대교회가 뭐냐면 성령님이 세운 교회. 거기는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이걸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바로 교회의 할 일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럼 내게 능력을 주신다는 거죠. 자, 능력은 있는 사람이 전도하는 거지, 능력이 없고 그냥 금방 아주 어린아이 같은 사람 전도 못해요. 능력 있는 사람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 여러분, 포로된 자가 참 많습니다. 포로된 자. 우리, 우리나라에도 잠 못 자고 우울증을 앓는 사람이 너무나 수백만, 삼백만에서 지금은 뭐 오백만, 천만이잖아요. 잠을 못 자는 사람, 약을 안 먹으면 잠 못 자는 사람. 그리고 너무나 힘드니까 그 우울증 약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다가 치유가 일어나는 교회. 아멘. 능력 있는 교회죠. 초대교회 같은 교회죠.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났고 기적투성이었어요. 처음에 성령님이 세운 교회는 사도들 열두 사도가 같이 성령 받고 난 그 교회는 엄청났습니다. 근데 이 교회가 자꾸 자꾸 성령을 자꾸 부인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교회가 클수록 교세가 강할수록 어떻습니까? 성령의 역사를 부인하진 않는데 하진 않아요. 힘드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니까. 영적인 교회는 사람이 많이 오지 않습니다. 영적이 아닌 교회, 이, 이 마귀가 떨지 안 떠는 교회는 많이 가요. 근데 속에서 마귀가 속에서 떨떨 떨면서 자꾸만 가고 싶은데 못 가게 막아버려요. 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막 물려 살고 묶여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성령의 은혜가 역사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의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시작하셨어요. 성령이, 주의 성령이 임하셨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그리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자, 눈먼 자가 뭡니까? 진짜 소경, 소, 진짜 소경도 눈에 띄지만 영적으로 감긴 자. 영적으로 감긴 자가 이제 성령 받고 나면 영의 눈을 뜨게 되죠. 아멘. 영의 눈을 뜨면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그 큰 비전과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제 영으로 느끼게 되는 거예요. 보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환상도 보는 사람 있죠. 그 영의 눈을 뜨는 거. 눈먼 자를 보게 한다. 아멘. 포로된 자의 자유를 준다. 포로된 자, 묶인 자가 얼마나 많아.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그것을 가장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어, 어떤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답겠습니까? 어떤 사람? 그런 걸 원하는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에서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십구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은혜, 성령의 은혜를 전파하게.
자, 사도 바울은 뭐라고요? 그냥 복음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이에요. 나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자다. 은혜를 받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자. 그걸 하려고 보냈다. 보내심을 받은 자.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책을 덮고 그 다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설교하시면서 그때 그렇게 예수님이 자기 고향, 자기 고향이었거든요. 자기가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서 아무도 안 알아줘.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안 알아준다. 그러면 제가 오늘 제목을 건강한 교회상이라고 해요. 건강한 교회는 이렇게 첫 번째가 뭐냐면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가 가장 건강한 교회. 자, 그런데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인데도 이단의 요소가 있어요. 교회가 성령이 역사하고 방언도 하고 기도도 하는데 거기에 이단의 요소를 가진 그런 교회가 있어요. 그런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어떤 교회일까요? 이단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냥 목사님을 너무 왕, 왕으로 하나님 그리고 그 뭡니까? 그때 이재록 하던 그 교회, 만민교회, 그런 교회는 저들이 찬양하면서 예수님한테 찬양하지 않고 우리 목자님, 우리 목자님을 위해서 찬양을 막 해요. 춤을 춰요. 물론 예수님도 증거하고 하나님도 증거하는데 지나치게 예수님보다 목회자를 이렇게 올라가면 그건 이단적인 요소예요. 두 번째로 뭐냐? 우리 교회에 안 나오면 천국 못 가. 딴 데 가면 안 돼. 이 이단들은 다 거의 그래요. 우리 교회만이. 그리고 딴 교회는 다 이만희처럼 바벨론이다. 우리 교회만. 이건 이단적인 요소. 지나치게 자기 교회만이 이런 은혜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준 특별한 은혜야. 이 너무 그냥 주의 종이 너무 높아지려고 하는 거, 이런 것이 바로 이단적인 요소입니다. 그리고 꼭 기도하면서 요만한 거 하나도 하나님이 그랬어. 하나님이 그랬어. 지나치게 하나님을, 여러분 물론 하나님의 감동 주시는 것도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한 번씩 하다가는 그렇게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하나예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내하고 친한 사람. 하나님 이렇게 하시래. 근데 나중에 바뀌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래. 이래놓고 좀 이따 보면 바뀌어. 여러분 이건 진짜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디까지 봐주실지 몰라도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게 바로 이단적인 요소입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뭐예요? 고치라고 깨닫게 하시겠죠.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세요. 네, 첫째, 건강한 교회. 건강한 교회가 여러분 그 건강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여러분 복된 줄 믿습니다. 건강한 교회. 우리가 사도행전을 한번 우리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을 가보면 이 초대교회 때는 열두 사도가 모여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예, 여러분 교회 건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이때 건물이 없었어요. 건물이 없는데 하나님이 열두 사도에게 주신 그 성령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이기 시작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이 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삼천 명이 회개했다는 거예요. 삼천 명이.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이런 것이에요. 삼천 명이 찔려, 찔림 받았다는 거죠. 얼마나 베드로 사도의 이 말씀이 얼마나 불이었으면, 그 말씀이 불이면 이 내 심령이 심령까지 말씀이 바로 불은 어떻습니까? 통과합니다. 근데 말씀이 불이 없고 약하면 그 시-, 이 심령 골수를 쪼개지 못해요. 그 말씀의 능력이었으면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막 그냥 삼천 명이 회개한 사람이 삼천 명이라는 거죠. 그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 만 명도 모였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너무나도 기적같이 그때 당시에 이런 마이크가 있었을까요? 없어요. 회개한 사람 삼천 명인데 여러분 한 만 명이 모였을지 이만 명이 모였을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 마이크 하나 이런 거 없어. 건물도 없었어. 그런데 굉장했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clears throat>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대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자, 교회가 건강한 교회는 뭐냐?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교회다. 교회가 아무리 좋아도 기도가 없는 교회. 새벽 기도나 기도가 끊어지지 않아야 돼, 교회는. 할렐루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야. 근데 아무리 교회가 커도 기도하는 사람 없다. 그거는 가짜입니다. 사탄의 역사. 기도가 없는 교회. 여기 보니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써요. 아멘. 여러분, 성령이 강하게 오시면 기도가 저절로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보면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기도 안 하고는 못 살게 만들어버려요. 할렐루야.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성령이 사로잡히면 기도를 안 하면 너무나 마음이 행복하지 않아. 우리가 기도를 성령으로 기도하고 나면 금방 마음이 너무 좋아요. 걱정, 근심, 그리고 마음이 힘든 거 이런 것들이 상처받고 이런 것들이 기도 제대로 한번 하고 어떻습니까? 확 하나님의 잔잔한 평안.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자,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평안도 주시고 확신도 주시고 이런데 그런 걸 안 하고 살면은 그냥 기도가 제대로 안 되면 그렇게 기쁨도 없어요. 행복함 별로 없어요. 몰라. 돈이 잘 벌어가지고 오늘 하루 막 장세가 돈이 막 이렇게 오면 그 돈 보고 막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 많겠죠. 돈 보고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 지금 너무 힘들어. 근데 돈이 어디서 막 들어왔어. 돈이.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좋겠죠. 아멘. 지금 돈이 없고 너무나 경제가 어려워서 너무 힘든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돈이 막 그냥 하나님 역사로 생겼다. 얼마나 여러분 네, 좋겠습니까? 그 외에는 뭐 그렇게 별로 좋은 일이 없어요. 모든 게 너무 힘들고 요즘은 나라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모든 게 힘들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말씀처럼 오늘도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써라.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 말씀과 기도입니다. 교회 딱 본질로 내 말씀과 기도입니다. 아무리 뭐 배우고 뭐 배우고 성경 공부 많이 하고 소용없어요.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그냥 콱콱 찌르는, 찌르는 말씀과 그리고 기도, 이 두 가지가 가장 교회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별로 없으면 교회가 연약한 교회입니다. 휙 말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사십삼 절을 다 같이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아멘. 자, 제가 그랬죠. 자, 진짜 건강한 교회는 무슨 교회냐? 성령이 임하시고 역사하는 교회다. 하나님 기뻐 받는 교회. 그리고 그 다음에 교회는 어떻게 하는 거야? 말씀과 기도로. 베드로처럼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
그런 교회가 교회의 본질이고 건강한 교회. 그 다음에 서로 뭐 한다고요? 너무 이적이 나타나니까 사, 이 사람들이 와서 두려운 거야. 아멘. 두려워하는 거야. 기적과 이상한 거야. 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 임재를 보며 그 기적을 보며 두려워한다. 그리고 사십사 절 말씀처럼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다. 그러니까 교회는 뭐냐면 서로 뭐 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내가 좀 있으면 갖다 놔야 돼. 좋은 거 있으면 다 갖다 놔. 내가 안 쓰는 거 있으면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거 필요하신 분 쓰세요 하고, 여기 보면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는 것은 교회. 교회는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교제, 교제, 그리고 나눔. 내가 이런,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여러분 쓸 분 이걸 말하세요. 이렇게 해서 서로 나누는 교회. 여러분 은혜가 넘치는 교회죠. 자, 오로지 기도하는 교회, 성령 역사하는 교회. 그 다음에 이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예, 직분자 이런 사람들이 아주 직분자, 그리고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 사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또 아멘.
아멘.
자, 자기의 재산과 소유가 있는 사람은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이 엄청나게 모였어요. 그때는 뭐 너무나 가난했어요. 너무나 재산이 있는 사람 그걸 좀 팔아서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게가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 보실 때 건강한 교회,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는 무슨 교회입니까? 자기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는 교회, 나눔. 아멘. 자, 그 다음에 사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대. 아멘. 여러분 어쨌든 교회는 막 모여야 돼요. 보통 날도 기도하러 와야 되고 모이기를 힘쓰는 게 바로 하나님 뜻입니다. 그럴수록 능력이 있어지는 거죠. 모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뭐가 들어오잖아요. 이제 뭐 은혜를 받으니까 막 밭도 팔아가지고 막 자기 집에 있는 걸 갖다 놓으면 이것도 나눠주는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봉사할 사람 필요해요. 그래서 열, 집사를, 집사를 세우죠. 안수 집사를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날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다 찬미하는 거예요. 날마다 찬미해야 돼. 집에서도 여러분 하세요. 날마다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기도는 힘들어도 찬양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찬양 들어오는 거 찬양이라도 해야 돼. 찬양 많이 하다 보면 기도가 저절로 되는 거예요. 날마다 할렐루야. 오늘은 기도하고 내일은 안 해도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교회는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평안하잖아요. 쌈박질 않고. 감사하죠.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고 날마다 찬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하나 부족한 게 사람이 잘 안 온다는 거. 아멘. 이제 전부 다 뭐 수영우리 교회도 가깝게 있고 신상교회도 있고 교회가 많고, 그리고 지금은 전부 다 등 다시고 배불러요. 다 가난한, 이때같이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 교회 같은 교회는 순식간에 부흥될 줄 믿습니다. 오는 사람마다 잘 먹이잖아. 아멘. 할렐루야. 자, 자, 이 건강한 교회. 자, 건강한 교회의 첫 번째 뭐다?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다. 두 번째는 말씀과 기도가 풍성해야 돼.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기적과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가장 건강한 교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그리고 모든 걸 아낌없이 물건을 갖다가 서로 통용하고 자기 소유를 갖다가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고 모이기를 힘쓰고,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몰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기쁜 거야. 아멘. 나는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를 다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